네, 여섯 번째 섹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VR compositing에 대해서 공부를 할 예정인데요. 지금부터 들어가는 여러 개의 섹션은요, The Foundry Nuke를 활용해서 virtual reali-, virtual reality compositing을 하는 개념에 대해서 공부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첫, 그래서 그 첫 번째 시간은요, Nuke VR 세팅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Foundry Nuke라는 소프트웨어를 일단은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그거를 공부하실 수 있도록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는 블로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네이버나 구글에 액션가면 Nuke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나오는 블로그가 있는데 cinematographer dot tistory dot com입니다. 여기 가시면요, Nuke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합성 소프트웨어이고요. 합성, 전문적인 합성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어떤 이유가, 어떤 이슈가 생기냐면은 이 프로그램이 처음부터까지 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양도 많아지고요. 굉장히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브이알에 관련되어 있는 섹션만 다루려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그 양만 여기에 넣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내용은 먼저 이렇게 공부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일단은 가장 먼저 세팅을 할 건데요. 세팅을 할 때 그 포맷, 브이알의 해상도가 약간 특이하잖아요. VR 해상도를 추가하는 방법, 그리고 이렇게 하나 추가를 해놓으면은 여러 그 특징적인 필터 노드들의 효과를 주로, 주로 사용을 하는 건데 그 효과 노드들에 모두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메뉴 python이라는 파일을, 메뉴 그 파일을 통해서 python 명령어를 활용해서 VR 포맷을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공부를 할 거고요. 그리고 STMap이라는 투디 UV 좌표를 이렇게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distortion이라든가 여러 가지 관리하고 STMap의 개념에 대해서 공부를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그보다 좀 더 많은 합성에 대한 이유, 이슈라든가 Nuke 프로그램 공부하고 싶을 때, 자, Nuke 강의 블로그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Foundry Nuke 프로그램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The Foundry co 점 유케이로 들어가십니다. 왜 유케이냐면요, 영국에서 만들어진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유케이라고 적, 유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Product에 가시면은 Nuke라는 섹션이 있어요. 참고로 파운드리에서 이천십육 년에 Nuke로 되어져 있는 Nuke 기반의 VR, virtual reality 이렇게 플러그인 확장팩을 이렇게 발표하기로 되어져 있는데 아직 이 책을 쓰는 시점에서는 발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버전 Nuke 구 점 영 버전 팔이고요. Nuke 십 버전이 곧 나올 예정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자세한 설명은요, 저기 그 강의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 같은 곳에서요, 구글에서 어떻게 검색하시면 되냐면요, 액션가면 Nuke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해당, 자, 요렇게 cinematographer dot tistory dot com이라는 사이트에 갈 수 있습니다. 해당 사이트에 가신 다음에 여기 Nuke 섹션이 있는데 Nuke 백일부터 여러 강의가 있으니까요. 이 강의를 보시면요, 플레이리스트 쪽에서 보시고 강의를 보시면은 전체적인 Nuke에 대한 전체적인 개념을 굉장히 장시간에 걸쳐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은 Nuke 어떤 tool인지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블로그하고 Nuke에 대한 대략적인 정보는 여기 사이트를 통해서 확인을 해 주시고요. 저는 실질적으로 Nuke라는 tool을, tool에서 이렇게 VR 포맷을 적용시키는 방법에 대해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uke를 설치하고 실행을 했습니다. 자, 노드 그래프에서 마우스 올려놓고요. S, 단축키 S 누르시면요, 프로젝트 setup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프로젝트 세팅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요, 뭐가 있냐면 full size format 에프피에스 frame range를 설정하는 탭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제가 설명을 해드릴 때요, 아무래도 virtual reality 영상 같은 경우는 사십팔 프레임 또는 육십 프레임으로 촬영을 하는 게 일반적이고 reference적이라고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 삼십 프레임이나 이십사 프레임을 촬영을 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요. 저희가 만약에 사십팔 프레임이나 뭐 이렇게 오십구 점 구사 프레임 정도로 촬영을 했다면요, 여기에 frame rate, 해당 frame rate를 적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오십구 점 구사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자, 여기에 에프피에스가 있고요. 여기서 설정하는 viewer 창에 에프피에스가 있는데, viewer 창에 설정한 에프피에스는요, 프로젝트 세팅의 에프피에스를 Nuke의 에프피에스에 따라가게 돼요. 여기 보시면 따라가죠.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삼십이라고 적잖아요. 그럼 여기도 삼십이라고 나옵니다. 그죠? 자, 근데 여기는 따로 이렇게 설정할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삼십 프레임은 저희가 전체적으로 작업하는 frame range에 삼십 프레임을 설정하는 것이고요. 여기에서 들어있는 frame rate는 viewer의 frame rate를 설정하는 곳입니다. 전체 작업 프레임 만약에 육십인데 육십 프레임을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육십 프레임짜리 plate를 가지고 와서 소스가 작업했는데, 만약에 삼십 프레임으로 저희가 viewer를 돌린다면 얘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의 속도로 느려지게 플레이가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설정되어져 있고요. 예를 들어 오십구 점 구사 프레임으로 촬영을 했다면 고프로, 그럼 오십구 점 구사라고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해당, 해당 frame rate, 에프피에스 frame rate 여기에 이렇게 그 별표 표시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이게 바로 정, 정속도 일 배속의 frame rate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full size 포맷에 가시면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고프로 천사백사십 피 또는 뭐 고프로 이 점 칠 케이의 사 대 삼 비율인 사 대 삼 비율, 또 그러면 VR 사 케이라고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마스터링 할 때 작업을 많이 하는 포 케이 사이즈의 이 대 일 사이즈의 VR 비율을 이렇게 추가해서 넣는데요. 기본적으로 Nuke에는 이 포맷이 추가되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포맷이 추가가 되면 어떤 역할을 하게 되냐면요. 일반적으로 Nuke의 모든 노드들을 보시면요, 포맷이라는 메뉴가 있는데 이 포맷에도 자동적으로 이게 추가가 되게 돼요. 그래서 실제 작업을 할 때 이 메뉴가 들어가 있으면 굉장히 편하거든요. 굉장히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얘를 어떻게 추가를 하냐면요, dot Nuke 폴더를 활용하시는 겁니다. 자, dot Nuke 폴더는 어디에 있냐면요, 일단은 먼저 파인더에부터 들어가시는 거예요. 파인더, 그리고 윈도우즈 같은 경우는 user directory, C 드라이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user 디렉토리, 그러니까 자, root부터 가겠습니다. 자, C 드라이브, C 드라이브입니다. 그래서 user, 사용자 계정으로 가시고요. 현재 유저의 계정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윈도우즈 같은 경우는 여기에 .nuke 파일이라고 숨어있는 폴더로 보일 수도 있고요. 바깥 폴더로 보일 수 있습니다. 숨어있는 폴더 같은 경우는 Alt키 누른 다음에 보기 옵션에서 숨긴 폴더 보기 하시면 여기 나타나게 되죠. macOS 텐 같은 경우는요. 이동하신 다음에, 이동하신 다음에 폴더로 이동, 그리고 여기서 dot nuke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dot nuke 폴더로 이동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dot nuke 폴더를 여기 이렇게 드래그 해서요, 이렇게 올려놨어요. 편하게 계속 쓸 수 있도록. 그래서 dot nuke 폴더로 들어가시면요, dot nuke 폴더로 들어가시면은 메뉴 python이라는 파일을 제가 만들어 놨는데, 사실 얘는 만들어서 넣어 놓은 겁니다. 텍스트 에디터를 하나 열으신 다음에요. 텍스트 에디터 하나 그냥 열으세요. 텍스트 에디터 그냥 new file이라도 열으신 다음에, 자, 요 파일을 자, 요런 문구를 집어넣습니다. 자, 문구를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참고로 얘는 python 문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python 문구. 자, 그래서 nuke dot. Nuke dot은 뭐냐면요. Nuke에서 활용되는 모든 python 앞에 nuke라는 모듈이 들어가게 돼요. python 모듈 중에 nuke라는 모듈이 Nuke에서 활용되는 모든 python을 다 가지고 있는 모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nuke dot은 무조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add format이라는 명령어 자체가 포맷을 추가하라는 명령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들어가는 문자열이 가로의 width size, 두 번째가 세로의 height size, 세 번째가 그 포맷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문자열이기 때문에 작은 따옴표가 들어가는 거고요. 가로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의 포맷이 추가하고, 추가하고, 세 번째 거는 뭐냐면, knob이라는 게 뭐냐면 여기 항목을 knob이라 그래요. Nuke에서는. 그래서 포맷이라는 항목에 디폴트를 뭐라고 할 거냐면은 root dot format, 여기에 실제 어떤 knob의 디폴트, 어떤 항목을 디폴트로 할 거냐면 root dot format이라는 디폴트, root dot format이라는 항목을 천구백이십 천구백팔십 에이치디로 디폴트를 하겠다. 저는 좀 드라마 작업 요새 좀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포맷을 그 포맷을 디폴트로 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save를 하세요. save를 하고 자, 어떻게 하시냐면 menu 닷 피와이라고 저장합니다. 확장자를 티엑스티가 아니라 피와이라고 저장하셔야 되고요. menu는 꼭 소문자로 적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적어주시면 텍스트 윈도우즈의 텍스트 편집기도 자동으로 얘가 뭐가 되냐면 python이라는 파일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python 파일로 python 파일로 저장하게 되고요. 얘를 어떻게 하시냐면요. 얘를 dot nuke 폴더의 가장 상위 폴더로 이렇게 넣어주시면요. 그러고 나서 Nuke를 껐다 키면은 그때부터 포맷이 추가가 됩니다. 뭐가 추가가 되냐면 고프로가 추가가 되고요. vr 포케이가 추가가 되고, 그리고 에이치디가 항상 껐다 켰을 때 디폴트로 들어가게 돼요. 들어오게 돼요. 자, 일단 요 작업을 맞춰주시면요. 맞춰주시면요. Nuke에서 UV map을 생성할 겁니다. UV map을 생성하는데 고프로가 사 대 삼 천사백사십 피로 저희가 촬영을 했잖아요. 그래서 천사백사십 피 기준에 유브이 map을 생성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요. 처음에 램프를 하나 그립니다. 가로부터 그려주시는 거예요. 가로로 그려주고요. 포맷은 어떻게 할 거냐? 포맷은 그 위에 이렇게 포맷 창을 넣어줍니다. Constant 해도 되고요. Reformat 하셔도 돼요. 그래서 비어있는 거 기준으로, constant 기준으로 램프가 그려지거든요. 포맷이. Constant는 자, 고프로 사 대 삼, 자, 고프로 천사백사십 피 천구백이십에 일사사공으로 만들어지게 되고요. 램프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가로가 천구백이십, 세로가 천사백사십입니다. 그래서 가로로 일단 먼저 그려주세요. 영, 가로 천구, 영, 천구백이십, 제로 하면 가로의 그라데이션이 그려지죠. 근데 가로기 때문에 첫 번째 채널인 red 채널에만 들어가게 됩니다. 좌표 체계를 넣어주는 건데요. 유브이 map이라는 건 엑스, 와이로 좌표를 투디 좌표를 결정하듯이 가로가 U고 세로가 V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는요, 쓰리디에서 texture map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유브이 편다, 유브이 좌표 할 때 U가 가로고 V가 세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유브이 map을 만든 다음에 그 유브이 map을 가지고 distort라든가 이미지의 그 정렬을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가로로 U를 만들고요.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한 다음에 세로로 V를 만들어요. 근데 세로는 어떻게 돼요? 천사백사십 하면 다음과 같이 이런 이미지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알파는 말 그대로 생성하지 않았으니까 지금 비어있죠? 이렇게 만들어진 유브이 이미지가 있어요. 유브이 이미지가 있고요. 자, 제가 유브이 이미지가 있고 이미지를 제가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Colorbar? Colorbar. Colorbar라는 이미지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colorbar도 제가 고프로 사 대 삼 규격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만들어 보고 intensity 일 해서 강도 일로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미지가 있고요. STMap이라는 노드가 있는데 이 STMap은 어떤 거냐면요. 이미지의 유브이를 가지고 이미지의 유브이를 가지고 이미지의 유브이를 가지고 실제 소스의 좌표 체계를 바꾸 변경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브이는 보시면요. U하고 V를 결정하는 컬러 채널이 바로 red green이죠. 왜냐면 red 채널하고 green 채널에 넣어놨으니까. 그래서 STMap 한 다음에 유브이 채널을 red green 알지비로 설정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저희가 만약에 이 해당 이미지를 저희가요, 예를 들어서 transform 노드를 하나 넣어줄게요. Shift T 누르면 transform 노드가 들어가는데 이때 transform을 스케일을 키운다거나 rotate를 돌린다거나 그리고 transform을 간다거나 이렇게 했을 때 저희가 트레, rotate 이 transform을 직접적으로 운영하게 되는데 이것을 유브이를 가지고 조정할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유브이 map 자체를 실제 이미지 소스가 아니라 유브이 map 자체가 조절이 되잖아요. 스케일을 키운다거나 그럼 이미지 같이 조절되는 거 보이죠. Rotate 돌린다거나 이렇게 되는 게 보이고 이 유브이 map을 color correction을 하는 거에 따라서 이미지가 이제 변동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grade 노드 하나 넣어주고요. 자, Alt P 한번 해볼게요. Alt P.
Alt P 한 다음에 저희가 감마를 조절하잖아요. 그럼 유브이가 저렇게 변해요. 그럼 이미지가 이렇게 우그러지는 거예요. 여기에만 이미지가 집중이 되는 거죠. 감마를 조절하니까. 그래서 이미지가 여기에 집중이 되게 됩니다. 나머지는요, 지금 black clamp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건데, 자, 제가 black outside 넣어주면 이렇게 outside가 들어가긴 하는데요. 자, 일단 큰 의미 없으니까 개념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U를, U를 반대로 들어가게 만들잖아요. 얘 이미지 자체를 제가 만약에 mirror node로 U를 horizontal 반대로 하게 되면은 이미지가 U가 반대가 돼요. 근데 여기서 V를 반대로 하는 거 의미 없습니다. 왜? 가로 채널인 이 상태를 V로 반대로 해봤자 의미 없죠. 자, V를 반대로 하려면 어디서? 자, 세로가 있는 상태에서 V를 반대로 하셔야죠. 자, 그래서 STMap 자체가 조절이 되면은 이미지가 에스티맵의 UV 좌표에 의해서 이렇게 변경이 돼요. 요 역할을 하는 게 유브이인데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냐면요. 요 이미지 자체를 이제 출력을 할 겁니다. 제가 lighting, light W 눌러 출력을 할 거고요. UV 좌표를 가지고 이미지가 뭐가 되기 때문에 변형이 가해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단계수가 팔 비트인 이백오십육 단계로는 이백오십육 개만큼밖에 못 쪼개져요. 그래서 이미지가 지저분하게 나눠지겠죠. 그래서 최소 십육 비트 이상으로 육만 오천오백삼십육 단계 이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미지가 정렬이 돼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자, 바탕화면에 저장할게요. 홈 데스크탑, 자, STMap 해서 정리하고요. 자, TIFF로 저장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TIFF로 저장하고요. 데이터 타입은 꼭 십육 비트 또는 삼십이 비트 저장하셔야 되는데, 사실 나중에 distortion을 많이 해가지고 STMap 가지고 관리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육 비트나 삼십이 비트, 십육 비트 이상부터는 삼십이 비트로 가더라도 사실 quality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대신 용량 차이는 많이 납니다. 그래서 십육 비트 저장해 주시고요. 저장해 주시고요. 자, render를 걸겠습니다. Render 하면은 자, 에스티맵이 한 장 render가 걸립니다. 이 에스티맵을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그대로 저희가 ptgui에 넣어서 이미지를 대체한 다음에 이걸 가지고 이미지의 distortion을 결정하는, distortion을 호환시키는 그 호환 자료를 사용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요, Nuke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Nuke에서 UV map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것을 렌더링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봤습니다.